도윤이의 무게는 22.55, 28.55이고 가방의 무게는 3.47kg입니다. 도윤이가 가방을 메고 무게를 재면 몇 kg이 되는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하세요. 더해주면 되겠네요. 28.55에다가 3.47을 더해 보겠습니다. 세로에다가 세로줄로 써볼게요. 28.55에다가 3. 점 위치 맞춰줘서 점 47 이걸 더해 볼게요. 그럼 요건 2가 되고 하나 올라가면 0이죠. 또 하나 올라가겠네요. 9에서 또 하나 올라가서 9에다가 3을 더하면 2가 되고 점 그대로 위치 하나 또 올라가네요. 3. 얘는 32.02가 돼서 32.02kg 단위까지 써줘야 되겠습니다.